안녕하세요, 집사님. 역시 <laughs> 난 의리 그거 안 할 거야. 그거 못하겠어. 역시 의리파. 최수빈 씨는 시스로 들어가시면 유튜브부터 해서 밴드는 시간 차이 별로 없을 것 같아요. 유튜브, 인스타 여기로 그리고 밴드 하면. 그래서 조금 그 시간에 거의 확정돼 있어갖고 그 시간에 하면 될 것 같아서 그렇게 나름 머리를 굴렸어. 나름. 원래는 제대로 된 원래 하던 시간에 웬만해서는 지켜서 하는데 특이사항이 있으면 거의 1년에 12번? 12번? 20번은 안 되게 조금 시간을 바꾸지 않을까 싶어요. 마지막 저거까지 해서. 저 때는 마감 때는 어쩔 수 없으니까 그렇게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이 시간에요? 근데 그렇게 한다고 아예 그 공표를 내버려갖고 그렇게 한다고 저걸 해서 일단 보고 이제 나 틱톡도 할 거잖아? <laughs> 집사님 이제 나 차단한다 이제. 나 틱톡도 할 거잖아? 틱톡도 이제 어떻게 하나 해보려고요. 해보려고. 이제 인원수가 됐으니까 이제 시도를 해봐야 될 것 같은데 뭐가 어떻게 할지 모르니까 이 유튜브도 처음에 어떻게 하는지 몰랐잖아요. 몰랐다가 이제 했으니까 틱톡을 그 시간에 해볼까? 이 시간에? 지금 머리를 굴려요. 또르르 또르르 굴리면 돌 굴러가는 소리 안 나? 또르르 또르르 머리 굴리고 있어. 좋지도 않은 머리 굴리고 있어. 그래서 오늘은 진짜 겨울에 엄청 추워요. 엄청. 그래서 생각했던 것보다 좀 덜 춥긴 한데 그래도 춥다라는 거. 이렇게 갑자기 추워진 날씨는 어떻다? 면역력이 떨어진다. 면역력이 떨어지면 어떻게 된다? 감기 걸린다. 응, 응. <laughs> 거기까지 들리지? 돌 굴러가요 이 소리가. 그래서 겨울에 먹기 좋은, 그리고 완전히 이렇게 갖고 다니기 좋게 휴대용으로 이렇게 돼 있어서 휴대 포장으로 돼 있어갖고 갖고 다니면서 건강관리를 할 수 있는, 피부뿐만이 아니라 온몸, 몸까지 케어가 되는 요 한 포, 하루에 두 포다. 하루 두 포로 요렇게 챙겨 먹을 수 있어요. 어디? 여기 써있죠? 비타민 A, C, E, 판토텐산, 나이아신, 뮤신, 요새 핫하다는 뮤신, 그리고 히아루론산, 식물성 레티놀까지 여기 두 포에 다 들어있다라는 거, 한 포에. 근데 원래 드시는 그 효과나 이렇게 본 거는 요거 하루에 두 포 먹었을 때 요 효과가 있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효과가 있다라는 거.
리뷰가 무려 1.8만 개의 리뷰가 달렸어요. 이게 일본에도 있어요. 일본에도 그 올리브영 같은 그런 게 있잖아요. 일본 그쪽에도. 그래서 거기에 또 얘가 들어가 있고, 엄마 언니 안 바빠요? 나 오늘도 언니 되게 바쁠 줄 알았는데 막 시간 막 땡겨 막 <laughs> 오늘 약속 있어갖고 막 땡기고 있어. 미연이한테는 안 땡긴다는데 땡기고 있어. 그래서 요거 하루 한 포로 이걸 다, 이거 써있는 걸 다 먹을 수 있어요. 다 섭취할 수 있어요. 비타민 A, C, E, 판토텐산, 나이아신, 요즘 핫하다는 뮤신, 그리고 히아루론산, 식물성 레티놀, 그리고 1.8만 개의 리뷰가 달릴 정도면 엄청나게 효과도 많고 홍보가 많이 돼 있는 그런 제품이라는 거. 일본에서도 얘가 인기가 많아요. 일본은 이너 뷰티 이런 제품들이 인기가 많잖아요. 그래서 들어오신 분은 구독 and 좋아요 눌러주세요. 하여튼 그래서 요게 휴대도 편하기 때문에 갖고 다니면서 피부 관리만 한다고 보는데 슈퍼 레티놀 C잖아요. 근데 피부 관리뿐만이 아니라 감기 예방까지 할 수 있어요. 감기 예방, 피로도 회복 이런 것까지 다 얘 한 포로 된다라는 거 그렇게 보시면 돼요. 쉽죠? 하루에 요거 두 포, 두 포 드시면 되고요. 요거 드시고 나서 여드름도 많이 완화됐다. 요런 사례도 있어요. 제 주변에 실제로. 그렇기 때문에 비타민 C 요거 하루에 두 포 드시면 1000mg 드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비타민 E도 먹고 있을 수 있고 판토텐산, 나이아신, 핫하다라는 뮤신, 히아루론산 이런 거 다 섭취 가능해. 그래서 내가 이거 주름이 걱정된다, 얼굴이 좀 칙칙하다 이러시는 분들도 요거 다 드시면 다 케어가 된다라는 얘기. 근데 레티놀을 저는 레티놀 되게 좋아해요. 좋아해서 그때 아이오페에서 처음에 레티놀 나왔을 때 그때부터 발랐어요. 근데 저는 그 별 그런 게 없었는데 이렇게 바르고 싶어도 민감한 분들은 레티놀을 못 바르시는 분이 있다 하더라고요. 근데 그런 분들을 위해서도 이게 나왔다라는 거. 그래서 레티놀 못 바르시는 분들도 이거 드셔도 되고요. 내가 좀 요새 많이 필요하다. 그리고 감기 예방을 좀 해야겠다. 그리고 맛있는 비타민을 먹고 싶다. 그리고 휴대하면서 나는 바빠서 휴대하고 다니면서 비타민을 섭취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요거 하루에 어른 기준이에요. 두 포씩 드시면 돼요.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어떻게 행사를 하냐면 원래 한 박스에 28,000원이에요. 근데 오늘부터 쭉이에요. 소진되면 끝나고. 그래서 두 박스에 56,000원인데 오늘 구매하시면 40,320원에 구매가 가능하고요. 플러스 파리까지 추가로 줘요. 그러니까 이렇게 갑자기 추워진 날씨에는 몸이 웅크리고 있다가 면역력도 팍 떨어져요. 이럴 때는 이런 거 갖고 다니면서 오후 1시 정도에 좀 나른해지죠. 이때 밥 먹고 나서 이런 거 보충해주는 이런 센스 갖고 챙기시기 바래요. 챙기시기 바라고, 얘 같은 경우는 이제 비타민 A, C, D, E, 판토텐산, 나이아신 이런 거 다 들어있고요. 평점이 5점 만점에 4.8점. 그럼 평점이 굉장히 높은 편이죠. 거기다가 리포좀 레티놀이라서 애가 먹어도 안에서 몸속에 들어가서 뭐 망가지거나 사라지거나 이러지가 않아요. 리포좀 공법을 했기 때문에 그렇게 됐다라는 거고, 뮤신, 히아루론산, 식물성 레티놀. 그리고 얘는 중요한 건 아모레퍼시픽 같은 경우에는, 아모레퍼시픽에서 나왔어요. 아모레퍼시픽 같은 경우에는 피부에 대한 연구가 굉장히 많죠. 거기 플러스 피부과 의사, 피부과 의사 쌤한테 조언을 얻어서 같이 협업을 했으니까 얼마나 좋겠어요. 피부에 대한 노하우도 있어. 거기다가 피부에 대한 정확한 지식, 그 진료를 많이 하셨을 거예요. 그래서 김범준 의사님이라고 해서 중앙대 그 피부과 되게 유명하대요. 그 의사분님이랑 같이 협업을 해서 만든 제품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요새는 이제 만드는 회사 플러스 그렇게 의사분들 같이 하지 않으면 인기가 없어요. 근데 얘는 그게 다 충족을 했다라는 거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스틱형이라서 귀찮음이 적어요. 그리고 칙칙함이 덜해져요, 이거 먹으면. 그리고 피로가 쌓인 날 몸이 덜 무거워요. 왜? 피로도가 풀리니까. 비타민C가 고함량 들어있으니까 그렇다라는 거. 그리고 기초 체력 보강용으로 좋다라는 거. 그래서 요거 이제 박스도 작아요. 그리고 가방에 넣고 다니면서 아니 차에 두면서 하루에 두 포씩 챙겨 먹는 센스 챙기시고요. 비타민C 1000mg을 드시면 좋은 점, 이거 두 포였을 때 1000ml예요. 피로 잔여물이 정리가 되고 면역이 회복이 돼요. 그 다음에 톤이 덜 칙칙해져요, 얼굴이. 왜 얼굴이 피곤하면 이렇게 톤 다운되고 얼룩덜룩해 보이고 그 다크서클 내려오고 하잖아요. 그런 거를 얘가 이제 예방해 줄 수 있다라는 거. 그리고 판토텐산 B5가 들어있어요. 그래서 판토텐산은 에너지까지 챙길 수 있어요. 이거 드시면 에너지, 스트레스 많이 받은 날 요걸 드셔주시면 기운이 이제 바닥까지 떨어지는 거를 막아줄 수가 있어요. 그렇다는 거. 그리고 피지, 트러블 쪽에도 간접적으로 도움을 줄 수 있다라는 거. 그래서 저 아시는 분은 요거 드시고 나서 여드름 많이 좋아졌어요. 또 나이아신 B3가 들어있어서 혈액순환, 에너지 흐름 요런게도 도움이 되고 피부 장벽, 톤, 균일도까지 얘가 다 케어가 된다라는 거. 그리고 비타민 A, D, E가 있어서 기본 방패 역할을 하기 때문에 기초 체력까지 챙겨줄 수 있다라는 거. 레티놀 하면 피부에 뭐 주름 이런 거만 있는데 주름 그런 것뿐만이 아니라 여드름 이런 거에도 도움을 줄 수 있다라는 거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요거 이제 하루 두 포, 하루 두 포만 챙겨 드시면 돼요. 그래서 내가 좀 저렴한 그 영양제를 좀 챙겨 먹기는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저렴한 것을 좀 찾고 싶다, 맛있는 것을 찾고 싶다, 나 씹는 게 싫다 하시는 분은 요거 하루 두 포 그냥 털어 드셔도 되고요. 물에 타서 드셔도 돼요. 그렇게 드시면 되고, 언제 먹느냐 하면 나른한 오후 1시 정도에 드시면 정신이 번쩍 들어요. 번쩍. 그래서 얘 맛은 네모나보다는 맛있어요. 네모나가 중화된 맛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모나는 조금 약간 신맛이 조금 강하잖아요. 산도가. 그런데 얘는 그렇게 신맛이 강하지가 않아요. 시고 달고 그 적당한 맛이 여기 다 믹스돼 있으니까 그렇게 드시면 된다라는 거. 그래서 이게 오늘부터 해서 말일까지 행사를 하는데 중간에 이제 준비 수량이 끝나면 이 혜택을 못 받아보실 수도 있어요. 그리고 혹시 여기 들어오신 분들 중에서 뷰티 포인트 아모레 퍼시픽을 이용하셔서 뷰티 포인트가 난 좀 많이 쌓였어요 하시는 분들은 뷰티 포인트도 적용이 가능합니다. 어디서? 여기 보시면 프로필 하단에 보면은 저기 에디션 링크가 있어요. 거기 타고 들어가시면 요게, 그리고 또 문의하실 거 있으면 프로필 하단에 보시면 카카오 오픈 챗이 있어요. 거기 타고 들어오셔서 문의 주시면 제가 요거 구매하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얘가 전에 몰랐는데 저기 저 아시는 분이 거기서 코스트코에서도 이게 판매를 한다 하더라고요. 근데 코스트코 거는 포장이 틀려요. 포장이 틀리다라는 거. 그리고 얘는 이제 최신 업그레이드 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게. 그 다음에 겨울이야. 겨울은 어때요? 건조해요. 건조하고 겨울이 제일 관리를 잘해야지 봄에 대해서 확 늙지 않는 그런 계절일 만큼 겨울에는 콜라겐도 잘 챙겨 드셔야 되고, 건조한 계절인 만큼 샤워도 잘해야겠죠. 얘는 오늘까지예요. 얘는 오늘까지 11시 59분 59초까지만 이 혜택이에요. 얘 같은 경우에는 몸을 씻어주는 오일 타입인데 물이 묻으면 폼으로 바뀌는 그런 워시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프리메라의 oil to foam이라고 해서 유명하죠. 그거를 이제 모티브 따서 만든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일단 얘는 글리세린이 풍부해서 고보습이에요. 고보습에다가 저자극 각질. 그래서 각질 케어해주는 성분이 AHA가 들어가 있고요. 멀티 아미노산이 들어있어서 각질 제거뿐만이 아니라 피부 장벽까지 보호해줘서 각질 제거하는데 이제 피부에 무리를 주는 게 아니라 무리 없이 부드럽게 케어를 해줄 수 있다는 거. 그래서 부드럽게 씻기면서 보습도 되면서 피부 장벽 케어 되면서 각질까지 다 이렇게 케어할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워시 하나만으로 씻어도 로션 바른 듯한 그런 느낌까지 추가할 수 있다는 거. 왜? 글리세린이 많이 들어있으니까. 그리고 비타민 E, 미네랄이 풍부한 호호바 오일까지 여기 들어있으니까 그래서 좋다라는 얘기. 선크림, 노폐물도 요걸로 다 지워져요. 몸에 선크림을 바른다라든지 그러면 요거 하나로 다 지워진다라는 거. 그래서 내가 만약에 오일 마사지를 좋아한다 하시는 분은 요걸로 해서 문질문질 해주신 다음에 오일 마사지 끝내고 물 묻히면 다시 워시 형태로 변해요. 그러고 나서 씻어내면 된다라는 거. 그래서 임산부나 피부가 많이 건조하신 분들은 요런 워시까지도 신경 써주시면 좋다라는 거. 이게 원래 39,000원인데 오늘 구매 시에 27,360원에 요따만한 제가 이거 한참 썼는데 이렇게 많이 남았어요. 50ml까지 추가로 챙겨 가실 수 있는 요런 기회를 오늘 11시 59분 59초까지만 이렇게 드린다라는 거 그렇게 아시면 돼요. 그래서 그냥 씻어내는 워시가 아니에요. 고보습, 글리세린 많이 함유됐고요. 그 다음에 비타민 E, 그리고 미네랄 들어간 호호바 오일까지 들어간 그런 워시라고 보시면 되고요. 선크림, 노폐물 다 지워져요. 이거 하나로 지워진다라는 거. 바디용의 바디용. 그래서 오늘만 이 가격에 혜택에 찾아가실 수 있다, 데려가실 수 있다라는 거 요거 알려드렸고, 그 다음에 마지막, 마음이 급해요. 마지막으로 뭐를 알려드릴 거냐면, 지금 연말연시라 되게 막 약속 많으시죠? 그리고 나가서 드시거나 아니면 배달 음식 보면 되게 짜요. 짜면 뭐하다? 염분이 높다. 염분이 높으면 어떻게 된다? 혈압이 높아질 수 있다. 그렇게 된다는 거. 고농축이 이렇게 계속 이어지다 보면, 그러면 이 염분이 몸에 많아지면 우리 몸에 나타나는 증상 아시죠? 처음에는 뭐 마라탕도 맛있죠. 마라탕 맛있죠. 라면 있죠. 햄버거, 피자 이런 거 있죠. 그런 거 먹을 때는 되게 좋아. 그런데 이제 그게 쌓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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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염분 같은 게 쌓이다 보면 몸이 부어요. 부으면 살이 돼. 살이 된다라는 거. 그래서 요거 클린티가 이게 새로 나왔어요. 나온 데다가 얘는 염분이 그냥 기본적인 염분만 배출되는 게 아니라 순환까지 도와주면서 배출이 돼서 더 도움을 줄 수 있다라는 거. 그냥 겉핥기가 아니라 근본 케어까지 이렇게 도움을 줄 수 있다라는 거고요. 여기는 이제 요걸 드시면 이제 염분 케어가 되는데, 염분 케어를 안 하면, 염분 케어를 내가 염분 관리를 안 하면 어떤 증상이 일어나냐면 수분 정체, 혈압에 부담이 가고요. 피로감 더 필요해져요. 염분을 많이 섭취하면, 많이 먹으면. 그 다음에 피부가 미세한 염증 및 트러블, 그리고 잘 가라앉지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염분이 많이 먹는 거를 최대한 최소한으로 하시고, 요런 거 이제 이너뷰티 제품 드실 수 있으면 드시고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거는 이제 저도 이제 중독돼서 먹거든요. 물에 한 250 정도에다가 요거 찬물에다 타서 드시면 엄청 맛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하루 이제 2포까지 가능하고요. 치킨이나 피자 이런 거 드실 때 콜라 대신 요거 타서 드시면 염분 배출까지 도와주는 일석이조 그런 혜택을 누리실 수 있어요. 그런 효과를. 그래서 지금 입이 즐겁다고 입만 생각하시지 말고 우리 건강도 좀 생각해 주시고, 연말연시 되다 보니까 짠 거를 많이 섭취하게 돼요. 염분을 많이 섭취하다 보니까 그렇게 하면 이제 내 몸한테 미안해져. 내 몸은 이제 염분에 찌들어 있으니까 그런 내 몸한테 클린티 선물하시는 건 어떨까 합니다. 원래 이게 한 포에, 잠깐만, 10포에 한 박스예요. 25,000원인데 오늘 구매하시면 세 박스에서 75,000원인데 54,000원까지 구매가 가능하시고요. 플러스 사은품으로 6입 더 드려요. 그리고 구매 인증해 주시면 제가 소정의 사은품을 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그래서 오늘 라이브 내용을 총 정리하다 보면 요거 갑자기 추워진 날씨, 그리고 이렇게 면역력 떨어지는 이런 날씨에 요거 하루에 2포로 해서 건강 챙겨줄 수 있다라는 거, 여드름에도 도움을 줄 수 있다라는 거 그렇게 알려드리고, 피로회복 요런 거에도 도움을 줄 수 있다라는 거, 에너지 대사, 스트레스 많이 받은 날에도 요게 도움이 될 수 있다라는 거, 그리고 얼굴 톤 칙칙해지는 것도 이걸로 막을 수 있다라는 거, 그리고 피지 트러블 쪽도 간접적으로 도움이 되고, 혈액순환, 에너지 흐름, 피부 장벽 톤 균일도 요런 것도 얘가 도움이 될 수 있다. 그 다음에 얘는 기본 방패 역할을 한다. 얘를 드시면 기본 방패 역할, 우리 체력에 기초적인 걸 다져주고 피부까지 더 좋아질 수 있다라는 거. 그래서 감기 예방을 하고 싶거나 아니면 오후에 이제 나른해서 비타민C 이런 거를 이제 먹고 싶은데 좀 알로 먹는 거 싫어. 난 맛있는 비타민이 먹고 싶어 하시면 요거 두 포 드시면 됩니다. 그래서 얘가 이제 비타민만 들어있는 게 아니라 위에 보이시죠? 보이시는 것처럼 ACE, 판토텐산, 나이아신, 뮤신, 히아루론산, 식물성 레티놀까지 다 들어있다라는 거 요게. 그리고 이제 구입 문의는 프로필 하단에 보시면 그 카카오 채팅 링크 있어요. 그거 타고 이제 물어보시면 되고, 바로 구매 시에는 여기 거기 보면 에디샵 링크가 있어요. 거기 타고 들어가시면 됩니다. 구매하신 후에 카카오 채팅으로 나 구매했어요 하고 구매 인증 보내시면 소정의 사은품을 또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요거 겨울템으로 추천드려요. 겨울템. 요거는 이제 리뷰가 1.8만 개나 달린 만큼 믿고 드셔도 되는 제품. 아모레퍼시픽이랑 피부과 전문의가 같이 만든 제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게. 그래서 오늘 구매 시 두 박스에 원래 56,000원인데 40,320원까지 구매가 가능하고요. 부티포인트 있으면 여기서 또 제외가 되고요. 그 다음에 사은품이 요거 8포가 추가로 나가요. 그래서 이제 집에 좀 여드름이 있다라든지 좀 사춘기 애들 아니면 내가 좀 성인 여드름이 있어 이런 분들은 요거 좀 드셔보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나 면역력이 약해, 나 비타민C가 많이 필요해 하시는 분들도 요거 추천드려요. 한번 드셔보세요. 진짜 이거 중독돼요. 전에 이게 업그레이드 되기 전에는 끝에 약맛이 났는데 얘가 이제 업그레이드 된 거거든요. 업그레이드 된 후에는 너무 맛있어요. 약간 새콤달콤 하면서 먹으면 금방 사르르 녹아요. 물 없이도 먹을 수 있다라는 거. 그래서 구독 and 좋아요 눌러주시고 지금 들어오신 분은 저는 매일 이 시간은 아니고요. 오늘은 조금 빨리 하게 됐고요. 9시 20분에서 30분 사이에 유튜브 라방을 매일 하고 있고요. 15년 차 된 아모레 카운셀러라고 합니다. 그렇게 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방판 제품도 소개해드리고 매일매일 그날그날 제 몰에서 행사하는 제품들도 이제 소개해드리고 있으니까 시간 되시면 놀러와 주시고요. 구독 and 좋아요 부탁드려요. 오늘 라이브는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바쁘신 와중에 참여해주셔서 감사합니다.